과천동 삼 기 신도시 등 여러 공공개발이 추진 중인 과천시에 과천도시공사 설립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르면 올해 안에 공사가 출범할 예정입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공체육시설과 공영주차장 등 지역 내 공공시설을 운영하고 있는 과천시시설관리공단. 현재 과천시민회관과 체육공원 세 곳, 천오백 면 규모의 주차장 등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시설 관리에 중점을 뒀던 과천시 시설관리공단이 올해 안에 과천도시공사로 전환합니다. 지역에서 벌어지는 개발 사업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기 위한 것으로 기존의 시설 관리 업무에 더해 개발이익을 지역에 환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도시공사 설립을 위한 관련 조례들도 이미 과천시 의회를 모두 통과한 상태입니다.
거기에 이제 개발 사업을 할 수 있는 조직을 좀 추가 붙여서 도시공사로 전환하는 거기 때문에 도시공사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과천시가 지금 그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있는데 거기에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어, 기관을 하나 어, 만든 겁니다.
과천시는 과천동 일대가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되면서부터 도시공사 설립을 준비해왔습니다. 앞서 진행된 과천지식정보타운 등의 공공개발이 정부 주도로 이루어지면서 개발이익 환수에 난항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올해 안에 과천도시공사가 출범하면 과천동 삼 기 신도시 개발에서부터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과천시는 계획 단계부터 도시공사가 참여해 의료바이오단지 등 맞춤형 신도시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해 지역의 그 개발 사업에서 나오는 이익을 환원하는 게 좀 한계가 있습니다. 어, 일정 부분. 근데 과천도시공사는 거기서 나오는 이익금 전부를 다시 또 과천 지역에 환원할 수 있는 구조가 되거든요.
과천시는 개발과 공익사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과천도시공사의 설립으로 지역 발전과 시민의 복리 증진을 함께 도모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